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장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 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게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인 레위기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은 제사장의 정결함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육체적인 장애를 가진 이들은 제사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장은 그러한 장애를 가진 제사장이나 시체를 만진 것과 같이 부정한 행동을 한 제사장은 성물을 먹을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언뜻 이러한 언급들은 마치 장애인들을 차별하는 것 아닌가 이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오늘날의 시선으로, 즉 오늘날의 세계관, 오늘날의 문화적 시각으로 성경을 읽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문화 속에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장애인 차별의 메시지로 읽어낼 수 없었습니다. 단지 하나님 앞에 서는 자가 온전해야 한다는 것으로만 이해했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온전한 제사로 인해 레위기의 모든 제사 제도는 우리가 오늘날 지켜야 할 의무가 아닙니다. 단지 그렇게 드린 제사의 정신, 예배의 정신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정신이란 하나님 앞에 서는 자는 거룩하고 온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관점으로 본문을 이해하는 것이 옳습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이들이 제사장 직분으로 부름 받았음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모두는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거룩한 나라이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방금 읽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우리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이 세상을 향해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다리 놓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자신의 부르심을 이렇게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제사장의 직분으로 이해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순전한 제물로 드리는 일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드리기로 결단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이방인을 연결하는 다리 놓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찌 바울만의 사명이겠습니까? 이 사명은 오늘 우리에게 요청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 거룩하고 구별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제사장의 부정함과 부적, 부족함이 무엇인지 언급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무거운 마음으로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주된 역할이 하나님을 향한 제사였다는 것에 집중해 본다면 오늘 우리는 본문의 제사를 예배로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참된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을 향해 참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첫째, 흠이 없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흠이 있는 자를 제사장에서 제외하셨습니다. 이것이 장애인 차별이 아니라는 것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 설 때의 순전한 마음으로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우리의 흠을 쉽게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무분별하게 적용하여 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당연히 여기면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을 용서하시고 이해하시는 분이시지만 언제나 그런 모습으로 머물러 있기를 바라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더욱 거룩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흠이 없는 마음과 삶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의 마음인 것입니다.
둘째, 깨어있는 정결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본문에 의하면 제사장은 다른 사람보다 더욱 조심스러운 삶을 요구받습니다. 부정한 벌레나 시체에 가까이 하는 일이 금지됩니다. 왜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예배 인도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동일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기 원한다면 늘 깨어 조심하고 정결해야 합니다. 나의 마음이 세상과 동화되어 가고 있지는 않는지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정결한 예배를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무엇일까요? 결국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어울리는 예배입니다. 말씀도 거룩한 말씀 그대로 선포되어야 하고 예배자의 자세도 거룩한 마음과 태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 사실을 제사장이라는 직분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사장을 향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단지 구약의 제사장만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말씀입니다. 오늘 예배를 향한 여러분의 마음과 태도는 어떠합니까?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입니까? 흠이 없는 마음과 삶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언제나 깨어 있어 죄를 미워하고 기도하는 삶, 정결함을 지켜가는 삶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주일 예배, 주중 예배, 그리고 일상의 예배에 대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결과 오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알게 되기를, 그들이 복음을 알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제물로 드려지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흠이 없는 마음과 삶으로 예배하기를 간구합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에 당신의 백성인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바라십니다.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흠이 있는 자로 머물도록 만드는 값싼 은혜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더욱 거룩하게 만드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 오늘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깨끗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동시에 깨어있어 정결한 마음과 삶으로 예배하기를 간구합시다. 깨어있다는 것은 지혜가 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위해 우리의 삶의 환경을 정리하는 지혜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세상과 동화되지 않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잠들지 않고 늘 깨어서 삶의 모든 부분 가운데서 거룩함을 지켜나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 우리 사귐의 교회를 위해, 우리 대한민국과 온 열방을 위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